아니, 아직 안 가셨네? <laughs> 저는 다 가셨을 줄 알았는데 <laughs> 한 시간이나 기다리셨네.
예.
자, 박시동, 이광수 두 분 모셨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가셨어도 내가 이해했을 텐데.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방송 쭉
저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네.
예, 예. <laughs>
짧게 하죠. <laughs> 짧게.
네.
예, 예, 예.
대왕고래 실패.
네.
이거 예견됐던 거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다 예상했었죠, 사실은.
그렇죠.
예.
예. 근데 1,000억 쓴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 번 시추하는데 1,000억이 들어갔고요. 근데 이제 사실은 원래 산자부에서는 국가 예산 절반, 그다음에 석유공사 예산 절반 이렇게 50대 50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나마 민주당에서 국가 예산 일단은 전액 삭감을 해가지고 반을 줄여놨어요.
예. 예.
그나마도 신의 한 수였습니다. 예, 근데 이제 나머지 것을 이제 석유공사가 회사채를 발행해가지고 일단 자체 부담으로, 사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국가에서 반 정도를 잘랐다는 건 하지 말라는 의지가 분명히 국회에서 쓴 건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회사채 발행해서 일단 하나 했고, 이제 처참한 실패로 일단은 결론이 난 거죠.
예.
예,
윤석열 어느 날 갑자기 뭔가를 봤는지 이게 석유 팔아 그래서 1,000억 날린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시추를 지난해 2024년 12월 20일 날 개시했고요. 47일 만에, 그러니까 2월 4일 날 종료했는데, 이제 시추 결과를 발표했는데 가스 포화도가 낮다는 거예요. 이 가스 포화도는 지층에서 가스가 얼마나 차지하고 있느냐 이런 비중을 나타내는 건데, 사실은 이 해양에서는 가스 포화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육지하고는 다르게 바다에서 캐내기 때문에 훨씬 더 생산성이 높아야 돼요. 그래서 가스 포화도가, 그러니까 밀집도가 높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훨씬 더 낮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실패라고 이제 판단하는 거고.
바닷가까지 가서 팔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예.
아, 예.
땅에서 파는 것보다 더 낫다는 거니까.
네. 제가 볼 때 그런 가스는 어디서나 나올 수 있다.
네,
<laughs> 화장실에서도 나올 수 있다. <laughs>
<laughs> 화장실에서.
이거는 예견됐던 건데 윤석열이 하라고 하니까 그 덕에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걸로 돈 번 사람들이 있죠.
그럼요.
누군가는.
네.
<laughs> 누군가는.
일단은 저 시추선을 직접적인 비용, 저 시추선 빌리고 시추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거기에 들어갔던 예를 들어서 수많은 마진들이 있을 거고, 쉽게 말하면 이제 소프트머니도 있을 거고.
예. 예. 그렇죠. 예. 누군가 슈킹도 크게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뭐 드러나진 않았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백마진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그런 건 이제 당연한 문제인데, 저는 사실 더 큰 문제가 이 말도 안 되는 이슈가 사실은 생각해 보면은 대통령의 1호 국정 브리핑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근데 그게 장중에 발표된 거예요. 시장이 열리는 동안에, 금융시장이 열리는 동안에, 주식시장이 열리는 동안에 발표가 된 거거든요. 이런 그 사실 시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호재성 발표를 장중에 한다? 이거 사실 굉장히 이례적이고 어떻게 보면 무식한 일이거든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차트 몇 개 갖고 왔는데 우리 대표적인 공기업 가스공사 차트하고 이제 민간기업 중에 하나 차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부러. 예. 예. 예.
발표하고 나서 수직적으로 차트가 이제 올라가고, 그거 말고요. 예, 그래프. 저거는 이제 최근 거고요.
그래프. 예.
예, 역대를 보면은 예, 발표돼 나오고 있나요?
예.
보통 발표가 되면 이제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하죠.
예.
근데
예.
네.
이게 장중에 발표하다 보니까 시장에서 크게 반응이 있었던 거고요.
예. 예.
그런 게 예.
급등 그래프는 우리가 없네.
초록색 그래프 없나요?
네, 네, 네.
예.
예. 아니, 이건가?
어쨌거나 예, 저겁니다.
아, 이건 이겁니다.
예, 저거랑 저거 위에 거, 석유공사 거 먼저 하나 보시죠.
예.
가스공사 거 위에 거. 예.
가스공사 거. 예.
저거죠. 그러니까 발표하자마자 예, 수직 상승하고 이제 사업성이 없다고 발표된 이래로 지금 거의 원래 발표 직전 수준으로 복귀했거든요.
수직 상승. 그리고 지금은 다시 떨어지고. 가스공사는 그렇다고 치고.
예, 민간도 한 10개 정도 되는 관련 주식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제가 그래서 전부 다 그렇습니다.
아, 저런 그림이에요, 전부 다.
그래서 제가 민간 거 하나 대표적으로 갖고 온 게 다음 그래프 보여주세요.
다음 그래프.
예, 민간 회사 거. 예, 대부분 이렇습니다. 다 원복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발표 있기 전날이 6월 2일인데 6월 2일부터 이제 6월 3일로 넘어갔을 때부터 지금까지 저 수평축을 그어놓고 저 오늘까지 떨어졌을 때 그 윗선에서 거래됐던 사람들 중에서 매수했던 거래량 곱하기 거래 단가 하면 얼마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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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큼이 사실 시장에서 누군가 가져갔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누가 돈을 벌었어, 저거 알고 있었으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테마주의 편승에 가서 누군가는 돈을 벌었고 그만큼이 선량한 개미 투자자들이 고점에서 매수해서 사실은 엄청난 손실을 본, 사실상 국가가 개입한 주가 조작 모델하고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예.
지난번에 우크라이나 때 수직 상승했던 것처럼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네.
예. 누군가는 돈을 벌었어요, 누군가는.
그렇죠. 누군가 사전 정보를 통해서 그럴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이제 실패라고 결론 났는데 이제 국민의힘 등에서 정부도 마찬가지로 이제 변명을 몇 가지 하고 있습니다. 그걸 좀 지적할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 번에 나와서 나오는 가스하고 석유가 어딨냐.
<laughs>
<laughs> 수십 번 시도해야지.
저거 10년 동안 할 거였다는 거 아니에요, 저거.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한다는 얘기인데요.
<laughs> 예.
그러면서 예를 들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14번째 탐사에서 리자 유전이라고 하는데 이게 남미의 가이아나 지역에서 발견된 겁니다. 그러니까 14번 캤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대표적으로 또 예를 들어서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33번 탐사에서 발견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된다에 너무 실망하지 말자. 그런데 이 과거에 예를 드는 시추를 보면 횟수를 보면 1960년대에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50년, 70년이 지난 기술이 얼마나 발달됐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그 시점하고 비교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고요.
비교하면 안 된다.
두 번째는 뭐냐면 또 어떤 문제 제기를 하냐면 문재인 정부 때 계획한 거다. 갑자기 국민의힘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문재인 정부에서 그러니까 탐사한 건 맞죠.
맞아요. 네.
근데 그때는 경제성이 없다고 해서 그렇죠.
하지 말라고 그랬죠.
그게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혈세가 안 들어갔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분명히 잘못한 거 있다. 그러니까 이 변명 여지도 사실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이 세수 오차 얘기도 하고 막 이런저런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괜찮습니다, 오늘.
예. 밥이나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배가 고파서요?
저희 <laughs> 배가 고팠어요.
네.
<laughs>
근데 공장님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저희 식당이 밥이 진짜 맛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이재명 대표님 오셨는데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저희 둘이 같이 최근에
예. 인터뷰 보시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경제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경제를 또 떠나서 사실 저희가 광주 민주화운동하고 비교를 하는데 그때 전남도청하고 전 지금 국회 모습하고 비슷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때하고 가장 다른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과거가 현재를 돕는다는 말씀하셨는데 그때하고 가장 다른 점은 그때는 정치인이 없었어요.
그렇지.
예, 근데 지금은 시민과 민주당 의원들이 같이 함께 하고 그 주축에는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님이 계셨잖아요. 사실 그 지점을 우리가 또 과거 그렇습니다.
국회 숲에 숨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역사가 반복되고 또 과거가 현재를 돕지만 역사가 진보하고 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겨냈지 않아요. 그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무슨 생각하셨어요?
저는 사실은 윤석열 정부 들어서 모든 경제 지표가 전부 다 안 좋아지는 기현상을 우리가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 중에 제가 특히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잠재 성장률이 급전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통계대로 쭉, 지금 추세대로 쭉 가면은 잠재 성장률이 2030년이면은 0점대에 들어갑니다. 1점대가 무너지고요. 좀 있으면 이제 마이너스로 들어간다는 말씀 아까 이재명 대표님이 해주셨잖아요.
국가가 퇴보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네.
우리나라가 이제 성장을 멈추게 돼요.
네.
그러면 옛날에는 잠재 성장률이 높다가 그에 따라서 성장을 하다가 잠재 성장률이 이제 마이너스로 급전직한 나라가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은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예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아파트의 엘리베이터가 가동을 안 합니다. 전기가 부족하고 전기세가 부족하고요. 가로등이 꺼집니다. 그래서 아르헨티나 같은 데서는 실제로 이런 얘기를 해요. 가족들이 모이면은 아들아, 예전에는 저 아파트에 있는 엘리베이터 움직였었어. 이 길에 가로등 원래 켜져 있었어. 옛날 얘기처럼 들리거든요. 이게 우리나라가 이제 지금 잠재 성장률이나 이런 것들을 반등하지 못하면 우리도 그런 얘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대로 간다면.
곳곳에 가로등이 꺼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도로가 정비 안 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나라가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근데 이재명 대표님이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성장 모멘텀으로 한국의 경제 이 그래프를 반등시키지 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빠져간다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대해서 잘 짚고 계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정도면 오늘 그 식사하실 정도로 일을 하신 것 같고요.
예.
<laughs>
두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예, 저희 식당에 밥이 맛있어가지고 꼭 식사하고 가시는데 두 분이 밥값은 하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예, 조만간 다시 모시도록 할 테니까 예, 뭐 이만 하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